지난 이십팔 일 저녁 자유당 연방소비세 면제 법안이 캐나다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십이월 십사일부터 내년 이월 십오일까지 일부 품목에 대해 지에스티 면제 혜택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면제 대상 품목으로는 어린이 의류, 장난감, 책, 레스토랑, 비디오 게임과 콘솔, 맥주와 와인, 크리스마스 트리 등이 포함됩니다. 자유당과 신민주당은 법안 처리를 신속히 진행했으며 이제 상원을 통과하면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 개월간 지에스티 면제 혜택이 시행됩니다. 연방신민당은 일부 필수품에 대한 지에스티 면제를 영구화해야 한다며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이들은 이 개월간의 면제라도 중산층과 노동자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유당은 이 법안과 함께 캐나다 근로자 지원 법안을 통과시키려 했으나 신민주당의 반대로 지에스티 면제 법안만 통과되었습니다. 신민주당 자그밋 싱 대표는 노인, 장애인, 부상근로자를 포함하도록 법안을 확대한다면 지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보수당 피에르 폴리에브 대표는 자유당의 이 법안이 단기적인 세금 트릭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탄소세 폐지와 백만 달러 이하의 신규 주택에 대한 지에스티 면제가 더 필요하다며 세금 정책은 단순히 비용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경제 생산을 촉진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법안에 따라 약 십육억 달러의 세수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이 법안이 국민들의 생활비 부담을 얼마나 완화시킬지 그리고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한 논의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이십오 일 캐나다 우편공사에 오만 오천 명 이상이 참여한 파업 근로자 중 일부가 해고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우편공사 노조는 우편공사의 이번 해고가 협박 전술이라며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우편공사 대변인 리사 리우는 이번 해고는 일시적인 조치라고 설명하며 근로계약이 더 이상 효력이 없고 캐나다 노동법에 따라 고용 조건이 변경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한 지난 십일월 초 노동자들의 작업장을 폐쇄하거나 근로를 중단시키는 락아웃 통보를 발표했지만 실제로 락아웃을 시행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파업으로 인한 영향을 관리하기 위한 운영방식 변경 권한을 확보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노동 및 고용 전문 변호사 데보라 허드슨은 이번 해고 조치는 전례 없는 일이라며 노조가 법적 대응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캐나다 경제가 인구당 기준으로 육 분기 연속 축소되고 있으며 경기 둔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삼 분기 국내 총생산은 연간 환산 기준 일 퍼센트 성장에 그쳐 이 분기 이 점 이 퍼센트에서 큰 폭으로 둔화됐습니다. 캐나다 중앙은행은 당초 일 점 오 퍼센트 성장을 예상했으나 경제학자들의 예측처럼 일 퍼센트 성장에 그쳤습니다.
이는 가계와 정부의 소비 증가에도 불구하고 사업 투자 및 수출의 감소, 재고의 증가 등이 주요 원인입니다. 중앙은행은 현재 기준금리를 삼 점 칠오 퍼센트로 인하했으나 최근 경제성장 둔화와 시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다시 이 퍼센트로 반등하면서 다음 달 금리 발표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티디의 제임스 올랜도 경제학자는 경제성장률이 중앙은행의 예상보다 낮았지만 그래도 금리 인하 속도를 신중히 조절해야 경기 회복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씨아이비씨의 앤드류 그랜섬 수석 경제학자는 예상보다 경제성장이 저조하면 중앙은행이 금리를 더 큰 폭으로 인하할 수 있으며 곧 발표될 고용지표가 금리 인하 여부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삼 분기 동안 가계저축률은 칠 점 일 퍼센트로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높은 임금 수준과 금리 하락에 따른 가처분 소득 증가 덕분으로 소비 지출보다 두 배 빠르게 성장한 결과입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말 삼 퍼센트 이하였던 저축률과 비교해 크게 상승한 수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뉴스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캐나다 정부는 약 오백만 명에 달하는 임시비자 소지자들이 내년 비자 만료로 캐나다를 떠날 것을 예상했습니다. 마크 밀러 이민부 장관은 하원 시민권 및 이민위원회에서 연장이 불가능한 임시비자 소지자는 자발적으로 출국해야 한다고 전하고 캐나다 국경서비스국과 협력해 이민법 위반자에 대한 조사를 강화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유학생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 이번 정책은 내년까지 약 칠십육만 육천 건의 유학 비자가 만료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유학 허가증을 연장하거나 졸업 후 취업 비자를 신청해 체류를 연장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캐나다 정부는 신규 영주권 신청자를 제한하고 임시거주자 수를 줄이려는 정책으로 영주권 발급 목표를 이천이십사 년 오십만 명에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삼십육만 오천 명으로 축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 노동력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인 이민을 유치했으나 최근에는 공공인프라와 주택 부족 문제로 단기적인 목표치를 낮춘 상태이므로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는 이민자 수가 점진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경제 프로그램과 이민자 정착 지원을 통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모할 계획입니다. 온타리오 교통부 프라밋 사카리아 장관은 지난 이십팔 일 사공칠 고속도로의 재매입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고 밝히고 온타리오 주민들의 삶을 더 여유롭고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 모든 옵션을 검토하고 있다며 늘어나는 인구에 맞춰 인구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정부의 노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사공칠 이티알의 지분 오십 점 영일 퍼센트는 캐나다 연금투자위원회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 주정부는 사공칠 고속도로 동쪽 이십이 킬로미터 구간을 소유하고 있으며 해당 구간의 통행료는 민영화된 구간보다 낮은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 신민주당 마리 스타일스 대표는 사공칠 고속도로의 혼잡을 완화시키기 위해 상용 트럭은 사공칠 고속도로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해야 한다며 현 정부의 대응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사공칠 고속도로의 재매입 여부와 상관없이 광역 토론토 지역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려면 보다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민영화 이후 급증한 통행료와 교통 혼잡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현대와 기아자동차가 전 세계 약 이십만 팔천 대의 전기차를 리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리콜은 차량의 드라이브 파워 손실 결함을 해결하기 위한 조치로 캐나다에서는 현대차 약 삼만 사천 대, 기아차 만 천 대가 그 대상입니다. 리콜은 충전 제어 장치의 트랜지스터 손상으로 십이 볼트 배터리 충전이 멈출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직까지 캐나다와 미국에서의 사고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차량 소유자는 현대차나 기아차 딜러를 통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필요한 부품 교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안내문은 십이월과 내년 일월에 차량 소유주들에게 우편으로 전달될 예정입니다. 현대차와 기아차 전기차 소유자들은 리콜 대상 여부를 확인하고 빠르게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야 합니다. 추가 문의는 현대 및 기아차 캐나다 고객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리콜 대상 차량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캐나다 식품검사청은 미국 아리조나주에 본사를 둔 썬펫 프로듀스에서 출하한 오이에 대해 살모넬라균 오염 가능성으로 리콜을 발표했습니다. 리콜 대상 오이는 시월 십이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온타리오주, 앨버타주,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사스캐추원주 등에서 판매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리콜된 오이의 유통포장 형태는 썬펫 라벨이 부착된 박스 포장이나 아그로타토 에스에이 대세베 스티커가 붙은 흰색 또는 검은색 플라스틱 상자입니다. 이들 제품을 보관하고 있는 소비자들은 즉시 구입처에서 반품하거나 폐기해야 합니다. 살모넬라균 감염은 어린이, 노약자, 면역체계가 약한 사람들에게 특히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발열, 설사, 구토, 복통 등이 있으며 심각한 경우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 식품검사청은 현재 자체 조사를 진행 중에 있으며 캐나다 내 감염 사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뉴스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CKN 캐나다 코리안 뉴스였습니다. 더욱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